코리아 텐베거입니다. 오늘은 그 종목 하나를 좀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원티드랩이라는 종목이에요. 원티드랩은 뭐냐면은 이제 그 매칭 서비스, 그 우리가 그 인원을 구할, 예를 들어서 기업이 인원을 구하려고 하면 사람이 나오면 알바몬 뭐 이런데 구인공고를 내잖아요. 그런 어떤 그 매칭 서비스를 이렇게 에이아이로 해서 이렇게 매칭시켜주는 그런 서비스입니다. 그 원티드랩을 보면은 뭐 엄청나게 좋은 그 보고서들이 많아요. 엄청나게 좋은 보고서들이 많고, 그 애널리스트들도 보통은 뭐 지금 뭐 전일종가 삼만 이천 원, 오만 이천 원이면은 거의 한 칠십 퍼센트? 음, 팔십 퍼센트 뭐 요런 거의 뭐 저기 수익률을 제시하는데, 음, 보통 이러지 않습니다. 보통 이러지 않는데 이만큼 그 기업이 성장성이 있고 좋다는 뭐 그런 좀 기업의 어떤 의견을 내는 것 같습니다. 음, strong buy라고 하죠. Strong buy. 음, 그 이거는 그 뭐 리타민의 원티드랩을 검색한 그 일부의 한, 하나의 보고서이긴 하도 남은 보고서 많습니다. 남은 보고서 많으니까 여러분들도 구글이나 이런 데 좀 검색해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결론적으로 뭐 얘기하자면 이 기업의 이십일 년, 이십오 년 평균 신장률 사십오 퍼센트, 매출액 이십이 년은 오백이십일억 육십사 퍼센트 신장, 영업이익 백구억 칠십, 팔십 퍼센트 신장 뭐 이렇게 좀 나타내고 있죠. 음, 그러니까 이렇게 고신장하는 이유가 뭐냐면 이제 원티드랩 같은 경우는 그 이십 년까지만 해도 이제 그 영업이 적자였습니다. 적자였는데 그 고객 수와 그리고, 어, 고객 수와, 아, 이게 보면은 고객 수와 합격자 수가 급증하면서 지금 이십일 년 일 분기, 이 분기, 삼 분기, 사 분기 이제 고객 수가 급증, 아, 아, 이건 예상이네요, 예상. 음, 급증하면서 이제 그 영업 비용을 거의 상쇄하면서 이제 좀 큰 폭으로 상승했기에 그 이십일 년도에는 영업이익이 흑자로 돌아섰습니다. 흑자로 돌아섰고 이십일 년도 같은 경우는 영업이익을 볼까요? 음, 이십일 년도 같은 경우는 매출액이고 영업이익 같은 경우는 이제 흑자로, 예, 돌아선 케이스죠. 십이억, 이십오억, 이 뭐 이십억 이렇게 흑자로 돌아선 케이스고, 그러니까 이런 어떤 그 에이아이, 그 아이티 기업이 이렇게 흑자로 돌아서기엔 쉽지 않습니다. 어, 쉽게, 쉽지 않고, 그 여기는 안 나와있지만 제가 원티드랩을 계속 뭐 리포트를 읽어보고 하는데 뭐냐면 가장 큰 게 그 가격이 싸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보통 뭐 제가 이게 씨이오라고 해보시죠. 예를 들어서 게임 업체를 하는 씨이오인데 사람 구하기가 되게 힘들어요. 사람 구하기가 되게 힘들고, 그리고 그 정확한 인력의 사람을 구하기도 더 힘들고, 그거 맞습니다. 근데 저는 이제 그 인문계 업종에 취직을 해서 그 인문계 업종은 웬만하면은 사람 구하기가 좀 쉽지 않습니까? 왜냐면은 전문 지식이 없으니까. 그래서 연봉만 많이 주면 됐었는데, 이런 특히 아이티 기반의 그런 업종에서는 사람 구하기가 참 힘들다. 좀 그렇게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엔씨소프트라든지 이런 대기업, 대규모 게임 회사에서도 이직률이 상당히 많다고 하죠. 음, 뭐 당연할 것 같습니다. 더 높은 돈을 주면은 더 높은 그런 데 갈 수도 있는 거고 해서 그 원티드 예전에는 그런 고연봉자들이 헤드헌터를 통해서 많이 옮겼다고 합니다. 근데 요즘에는 이런 원티드랩과 같은 이런 에이아이 서비스를 통해서 이제 왔다 갔다 하는 그런 게 많다. 예, 좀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산업부의 부정률이 많다. 좀 이런 거고, 음, 채용 환경의 변화도 마찬가지죠. 음, 예를 들자면 예전에는 그런 인터넷이나 이런 데를 그 헤드헌터나 이런 데를 통해서 많이 채용을 했었는데, 최근에는 이런 에이아이 기업을 통해서 많이 채용을 하고, 그리고 이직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여러분들도 이제 회사를 다니다 보면 알지 않습니까? 신입사원들이 금방 회사에서 있다가 나가고 있다가 나가고 좀 이런 게 많이 느껴지지 않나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최근에는 공개 채용보다는 수시 채용으로 좀 많이 바뀐다. 저희 회사만 해도 마찬가지고, 저희 회사만 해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좀 그런 게 많다. 좀 그런 게 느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까 말씀드린 과금구절 채용 비교, 채용 포털은 보통 한 명 구할 때 삼천만 원, 기간은 측정한대. 왜냐면 그, 그거를 클릭하고 이제 그 들어와야 되니까 이런 건데, 헤드헌터 같은 경우에도 삼천만 원, 채용 시 이제 헤드헌터 기준으로 해서 비용입니다. 비용. 헤드헌터가 내가 기업인인데 어떤 한 명을 채용했을 때 삼천만 원을 소요한다는 거예요. 근데 원티드랩을 통해서는 천오십만 원밖에 들지 않는다. 채용 기간도 짧아요. 일 개월. 해서 상당히 그 원티드랩에 대한 기업들의 가입률도 높고, 그리고 일반 개인들의 가입률도 높습니다. 음, 높기도 하고, 그리고 이 원티드랩 같은 경우는 되게 자신감이 있는 게 뭐냐면, 그 자기네들의 어떤 사이트에 개인 기업과 그리고 그 기업의 어떤 고객들의 수치를 월마다 업데이트 한다네요. 음. 그래서 업데이트 하는 게 뭐 이런 부분인 거고, 기업 고객 수도 계속 늘어나고 있고, 음.
이게 그 올 삼월 초에 이제 업데이트된 내용인데 한번 볼까요? 음. 아, 사 분기, 아, 이건 아니네요. 아, 이건 사 분기네, 사 분기. 그래서 이월에 업데이트된 그 내용이 있습니다. 이월에 업데이트된 내용이 있는데, 아, 그게 뭐 어디 나왔는지 모르겠지만, 뭐 아무튼 되게 계속 신장하고 있고, 음, 좋은 기업이다. 좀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근데 뭐 이런 것들이 뭐 우리가 또 생각을 해봐야 할 만한 게 계속 잘 될 것이냐, 그런 건 생각해 봐야겠지만, 음, 제가 보기에는 음, 미래 사회에서는 괜찮지 않을까, 좀 그렇게 보여지고 있고, 그리고 우리가 좀 매크로적으로 많이 좀 안 좋지 않습니까? 원재, 원자재 값이 올라가고 뭐 전쟁은 일어나고 또 막 이러는데, 음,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는 오히려 기업 공부를 하고 더 공부를 해야 하지 않느냐, 좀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오늘 뭐 소개시켜드릴 기업은 뭐 이 정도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